어떤 노래를 부를 때마다 항상 궁금하고 오늘 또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를까 그 기대치에 항상 저희는 부응을 했어요. 리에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느낌이었어요. 그 뮤지컬 주인공이 드라마 속에 빠져서 완전히 심취해서 부르는 그런 모습, 그 순간은 아 정말 그 감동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. 제가 팬이 됐습니다. 팬이.
감사합니다.
사실은 저희가 여러분에게 점수를 드렸지만 이 몫은 관객의 몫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감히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선택하면서 힘이 들었고 오늘 두 번 무대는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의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저도 우타고코로 리에 씨 노래를 들으면서 그 가사를 찬찬히 살펴보는데 제가 코미디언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, 웃어라 나를 위해, 웃어라 너를 위해 그러면서 가사를 보는데 막 울컥울컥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진행을 못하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간신히 참았어요. 근데 또 전유진 양의 노래를 듣고 어, 또 뭔가 마지막에 울컥 하는데 아, 이게 갱년기가 와서 그런가. 예.
너무 알 것 같아.
이공이사 한일 가왕전 삼 차전 마지막 일곱 번째 대결 점수 보여주세요.
아, 이거 어렵다.
한국이 현재까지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최종 결과를 보기 전까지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.
오 대 오 아니면 사 대 이.
이거 동점 나올 것 같아.
결과 보여주세요. 이공이사 한일 가왕전 삼 차전 첫 우승컵의 주인은 과연 누가 될까요?
어. 예.
아, 이거 진짜 모르겠다.
우리 생각과 또 다를 수 있어요.
아, 과연. 과연.
이공이사 한일 가왕전의 우승컵은
진짜? 어떻게 이럴 수. 너 너무 잘했어, 이름아. 저 잘했어요? 한일 가왕전 갈라쇼 시작합니다.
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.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. 조금 더 기다려. 愛し合う私の恋は그리는 걸까. 왜 내게 어떡해.
川の流れのように그리움만 쌓이네.